어린 시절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 고아로 자랐다. 그래서인지 늘 마음 한켠에 허전함이 있었고 남들 앞에서 쉽게 속내를 드러내지 못했다. 낯선 사람을 만날 때는 더더욱 긴장했고 결혼을 앞두고 처음 시어머니를 뵙는 날은 가슴이 요동치듯 두근거렸다. 온갖 걱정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혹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어떡하지? 까다로우시면 어떡하지? 하지만 문을 열고 나오신 시어머니의 첫 모습은 내 모든 걱정을 단숨에 날려버렸다.
어머, 우리 며느리 정말 예쁘네.
시어머니의 환한 미소와 따뜻한 포옹이 아직도 생생하다. 그 순간 마음 한구석이 뭉클해지면서 아, 이분은 진짜 좋은 분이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다. 하지만 첫 명절은 완전 재앙이었다. 새벽 다섯 시부터 일어나 음식 준비를 돕겠다고 부엌에 들어갔는데 온통 낯선 도구들과 복잡한 요리 과정에 완전히 얼어버렸다. 시어머니가
토란대 껍질 좀 벗겨줄래?
하시는데 토란대가 뭔지도 몰라서 한참을 서 있었다. 당황한 표정을 보신 시어머니가
아, 이걸 말하는 거야.
하시며 보여주셨지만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다. 더 큰 참사는 차례를 지낼 때였다. 떨리는 손으로 술잔을 올리다가 그만 상 위에 쏟아버리고 말았다. 조상님 제사상에 술을 쏟다니 그 순간 온 집안이 조용해졌다. 시아버지의 차가운 시선, 신우들의 놀란 표정, 남편의 당황한 얼굴까지. 죄, 죄송합니다. 울음이 터질 것 같아 목소리가 떨렸다. 무릎을 꿇고 엎드려 닦으려는 나를 시어머니가 일으켜 세우며 말씀하셨다.
괜찮아. 조상님도 이해하실 거야. 처음이니까 그럴 수 있어. 내가 처음 시집 와서는 이보다 더했어.
그 따뜻한 말씀에 참았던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다. 시어머니는 내 어깨를 토닥이며
울지 마. 우리 며느리 앞으로 천천히 배우면 되잖아.
그날 밤 혼자 이불 속에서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모른다. 나 같은 며느리를 받아주실까? 시어머니가 실망하셨을까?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하지만 그 다음 날 아침 시어머니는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따뜻하게 맞아주셨고
오늘은 간단한 것부터 같이 해보자.
하며 내 손을 잡아주셨다. 시어머니의 사랑은 늘 작은 것들에서 시작되었다. 첫 명절에 서툴기만 한 내가 전을 부치다가 연신 태우자 시어머니는 화를 내기는커녕 옆에서 조용히 도와주셨다.
괜찮다. 괜찮아. 나도 처음엔 다 태웠어. 이렇게 하면 돼.
내 손을 잡고 천천히 알려주시는 모습에 눈물이 날 뻔했다.
또 어느 날은 감기에 걸려 끙끙 앓고 있는데 갑자기 초인종이 울려서 문을 열어보니 시어머니가 뜨끈한 삼계탕을 들고 서 계셨다.
며느리가 아프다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그날 밤 시어머니가 끓여주신 삼계탕을 먹으며 코끝이 찡해졌다. 친정어머니가 있다면 이런 걸까 하고 생각됐다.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시어머니의 진가가 더욱 빛났다. 산후조리원에서 나온 첫날, 시어머니는 새벽부터 우리 집에 와서 미역국을 끓이고 계셨다.
산모는 푹 쉬어야 해. 아기는 내가 봐줄 테니까 걱정 마.
하지만 시어머니는 절대 강요하지 않으셨다. 내가 아기를 돌보고 싶어 할 때면
엄마가 돌봐야 정이 들지.
하시며 살짝 물러서 주셨고, 내가 너무 지쳐 보일 때면 자연스럽게 아기를 안아주셨다. 특히 아기가 밤새 울어대던 날, 시어머니는 내가 안아볼게 하시며 아기를 품에 안으시고는 신기하게도 금세 재워주셨다.
할머니 마법이야.
하고 웃으시던 그 모습이 얼마나 고마웠는지. 물론 처음부터 모든 게 완벽했던 건 아니다. 가끔 서로 다른 생각으로 어색한 순간들도 있었다. 아기 육아 방식을 두고 의견이 다를 때도 있었고, 음식 취향이 달라 당황스러울 때도 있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늘 먼저 다가와 주셨다.
며느리 생각이 맞는 것 같아. 요즘은 그렇게 하는 거구나.
하시며 내 방식을 인정해 주시거나
내가 너무 옛날 방식만 고집했네.
하며 웃으셨다. 그런 시어머니의 모습을 보며 나도 변했다. 처음엔 눈치를 보기만 했는데 점점 내 생각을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다. 어머니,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하고 말하면 시어머니는 진지하게 들어주셨다. 결정적인 순간은 내가 직장에서 억울한 일을 겪고 집에 와서 울고 있을 때였다. 마침 놀러 오신 시어머니가 내 모습을 보시더니 아무 말 없이 내 곁에 앉아서 등을 토닥여 주셨다.
힘들지? 우리 며느리 많이 힘들었구나.
그때 터진 눈물은 정말 펑펑 쏟아졌다. 억울함도 섞여 있었지만 시어머니의 따뜻한 위로가 주는 감동이 더 컸다.
괜찮아. 내가 있잖아. 우리 며느리 잘못 없어.
그날 밤 시어머니는 내가 좋아하는 잔치국수를 끓여주시며
힘들 때는 나한테 와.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그 순간 깨달았다. 이분은 이제 정말 내 어머니구나. 몇 년이 지난 지금도 어머니의 사랑은 계속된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며느리 몸에 좋다고 가져오시는 반찬들.
아이가 아플 때 밤늦게라도 달려오시는 모습, 내가 바쁠 때
내가 도와줄까?
하며 자연스럽게 손을 내밀어 주시는 마음. 가끔 친구들이 시댁 이야기로 힘들어할 때면 나는 정말 복받은 며느리라는 생각이 든다. 어머니 덕분에 결혼 생활이 더 행복해졌고 아이도 할머니의 무조건적인 사랑 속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있다. 어머니를 보면서 나도 배운다. 저런 어머니가 되고 싶다고, 저렇게 따뜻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다고. 고마워요, 어머니. 어머니 덕분에 정말 행복해요. 가끔 이렇게 말씀드리면
뭘 고마워해. 내가 더 고맙지.
하지만 정말로 고맙다. 이렇게 좋은 어머니를 만난 것이, 이렇게 따뜻한 가족의 일원이 된 것이. 어머니와의 이야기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다. 앞으로도 더 많은 행복한 추억들을 만들어갈 것이다. 그 생각만으로도 마음이 흐뭇해진다.